자, 삼백이십삼 번입니다. 첫째 항부터 제 십 항까지 합이 이이고, 자, 이십일에서부터 삼십 번째 합이 팔인 등비수열의 제 십일 번째에서부터 이십 항까지 합을 구하여라 봅니다. 이걸 좀 차분하게 써보시면요. 에이 원, 그 다음에 에이 투 쭉 가가지고서 어디까지 가냐면 A의 십까지 갑니다. 그 다음에 A의 십일, A의 십이 이런 식으로 쭉 가서 A의 이십까지 갑니다. 그리고 A의 이십일, 에이 이십이 이렇게 해서 에이 삼십까지 갑니다. 그런데 우리한테 주어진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항의 합이 이라고 써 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항의 합이 팔이라고 써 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항의 합을 우리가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항의 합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쓸 것이냐라고 했을 때, 자, 이걸 어떻게 쓰냐면 에스 텐이니까 R 마이너스 일 분의 초항 A, 그 다음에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쓴 거야. 왜? 이거 개수가 열 개니까. 이게 얼마냐면 얘가 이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좋았어. 그럼 얘는 우리가 어떻게 쓸 것이냐라는 거야. 근데 얘를 요렇게 바라봐 줘야 돼. 자자자. 얘 바라보는 거 요것만 하나 씁니다. A의 십일을 우리는 뭐라고 써? A 곱하기 R의, 그렇죠. 십 제곱이죠. 그럼 십이는 뭡니까? A 곱하기 R의 십일 제곱이죠. 그 다음에는 A 곱하기 R의 십이 제곱 이렇게 돼서 얘는 뭐냐면 A 곱하기 R의 십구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뭐 하고 있어요? 그렇죠. R을 곱하고 있죠. 그러니까 얘네들을 열 개, 이 열 개의 합을 우리가 어떻게 쓸 것이냐라고 하면은 R 마이너스 일 분의 초항은 얘가 되는 거예요. A R의 십 제곱, 그 다음에 R의 십 제곱, 그렇죠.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야. 됐어? 자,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뭐라고 쓴다고? A, R의 십 제곱, 지금 초항을 쓴 거야. 그 다음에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쓰고 분모가 뭐가 된다고? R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이다 라고요. 자, 여기까지 좋아. 그러면 얘는 뭐가 될까라고 했을 때 저 이십일이라는 게 뭐야? 에이알에 이십이 되지 않습니까? 어, 초항이 나왔잖아. 그 다음에 공비는 R이죠. 그래서 얘는 R 마이너스 일 분의 초항 에이알의 이십 제곱, 그 다음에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얼마가 되냐면 얘가 팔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산수합니다. 여기 보이는 얘가 이죠. 요거랑 요거랑 요게 이라고요. 이, 이. 그러니까 여기서 나와 있는 R의 이십 제곱 얘가 얼마냐면은 사라고요. 사라는 거 여기서 우리가 뭘 쓰냐면은 R에, 잘 봐. 여기서 R의 십 제곱 이거의 제곱 아닙니까? 이게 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R의 십 제곱이 얼마가 된다? 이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봐봐. 얘가 얼마라고? 이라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거 A 보여? 그 다음에 요거 보여? 요거 보여? 요거 이거 색깔, 색깔을 좀 이거를 칠해줄까? 색깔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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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바로 요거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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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얘가 얼마냐면 이야. 요거도 이고. 그래서 정답은 사가 나오는 것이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백오십사 끝.